생각에는 매우 중요한 원리가 담겨 있다. 생각은 우주를 창조한 원리이며 그 본성상 다른 유사한 생각과 결합하기 때문이다. 삶의 목적 가운데 하나가 성장이므로 삶에 관여하는 모든 원리는 성장에 기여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므로 생각은 형태를 취하고 성장의 법칙은 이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낸다. 당신은 무엇이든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생각의 결과는 변하지 않는 법칙의 통제를 받는다. 일정 기간 동안 특정한 생각을 계속하면 그 생각은 성격, 건강, 환경이라는 형태로 결과를 내지 않을 수 없다. 따라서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만 내는 습관을 건설적인 생각을 하는 습관으로 바꾸는 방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마음의 습관을 제어하기란 물론 쉽지 않다. 그렇다고 불가능한 것도 아니다. 그 방법은 당장 파괴적인 생각을 건설적인 생각으로 바꾸어가는 것이다. 모든 생각을 분석하는 습관을 들여라. 필요한 생각이라면 외형화된 생각이 당신뿐 아니라 그 영향을 받는 사람 모두에게 도움이 된다면 그 생각을 간직하라. 소중히 하라. 그것은 귀중한 생각이다. 무한한 존재와 조화를 이루는 생각이다. 그 생각은 자라고 개발되어 백배로 열매를 맺을 것이다. 당신의 생각이 비판적이거나 파괴적이었다면, 그리고 어떤 식으로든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지 못했다면 건설적인 생각에 도움이 될 마음가짐을 기를 필요가 있다. 여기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 상상력이다. 상상력을 키우면 이상이 자라나고 이상에서 당신의 미래가 나타날 것이다. 상상력은 마음이 짜나가는 옷, 곧 미래를 위한 재료를 모아준다. 상상력은 생각과 경험의 새로운 세계로 이끄는 빛이다. 상상력은 건설적인 행동에 앞서는 건설적인 생각이다. 물질 세계의 대상들은 마치 도공의 손에 담긴 핵과 같다. 진품이 만들어지는 것은 대가의 마음속이고 이렇게 하려면 상상력을 이용해야 한다. 상상력을 키우려면 훈련을 해야 한다. 훈련은 신체의 근육뿐 아니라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데도 필요하다. 영양분을 주지 않으면 자라날 수 없다.
상상을 공상이나 백일몽과 혼동하지 마라. 어떤 사람들은 공상이나 백일몽에 빠져 지내기를 좋아한다. 공상이나 백일몽은 마음을 낭비시켜 파멸로 이끈다. 건설적인 상상은 마음의 노동을 의미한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은 가장 힘든 노동이라고 생각한다. 설령 그렇더라도 가장 큰 대가를 받는 노동이다. 삶의 멋진 것들은 모두 생각하고 상상하고 꿈을 실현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왔으니까. 마음이 유일한 창조의 원리이고 전능하며 언제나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사실을 완벽하게 의식할 때, 그리고 생각의 힘을 이용하여 의식적으로 이 전능한 힘과 조화를 이루게 될 때, 당신은 바른 방향으로 발걸음을 성큼 내디딘 셈이다. 그 힘은 어디에든 존재하므로 분명 당신의 내부에도 존재할 것이다. 그것은 개발되고 드러나고 양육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려면 반드시 수용적이어야 하는데, 수용성은 몸의 힘을 키울 때처럼 훈련을 통해 얻을 수 있다. 참된 힘은 내부에서 나온다. 사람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힘은 인간의 내부에 있다. 먼저 그것을 인식하고 그런 뒤 자신의 것이라고 단언하고 그것과 하나가 될 때까지 의식적으로 노력하기만 하면 가시적인 것으로 드러나게 된다. 지식과 지식에서 생긴 힘이 성장과 진화를 결정하는 요소이다. 지식을 인식하고 이용할 때 힘이 생긴다. 이 힘은 영적인 힘이다. 이 영적인 힘은 만물의 중심에 존재한다. 그것은 우주의 혼이다. 성공하는 사람은 자신이 실현하고자 하는 상황을 이상으로 간직한다. 그들은 자신의 이상에 필요한 다음 발걸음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생각한다. 영상구부에서 당신은 마음속 그림을 그렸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는 것으로 만들었다. 이번에는 하나의 대상을 골라서 그 기원을 추적해보고 그것이 정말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라. 이렇게 하면 상상력과 통찰력과 인식력과 총명함이 커질 것이다. 눈에 보이는 것이 단지 결과일 뿐임을 알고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게 된 원인을 이해하는 사람은 드물다. 예전과 같은 자리에 앉은 뒤 전함을 떠올려보라. 그 무시무시한 괴물이 수면 위에 떠있는 모습을 그려보라. 하지만 전함은 왜 거기에 가게 된 걸까? 애초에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게 된 것일까? 주의 깊은 관찰자라면 이 모든 것이 궁금할 것이다. 주물 공장이 펼쳐진 전함 건조에 쓰일 거대한 철판들을 따라가면서 수천 명이 그것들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떠올려보라.
더 과거로 가서 광석이 광산에서 캐내지는 모습을 떠올리고 녹아서 적절한 공정을 거치는 모습을 떠올려라. 생각을 더 뒤로 돌려서 왜 그들이 전함을 만들기로 했는지 떠올려라. 이제 당신은 전함이 눈에 보이지도 존재하지도 않는 단지 설계자의 머릿속에서 생각만으로만 존재하는 시점까지 돌아갔을 것이다. 하지만 그 전함을 만들기로 처음 계획을 내놓은 사람은 누구인가? 우리는 이런 사실에 대해 거의 생각하지 않는다. 당신은 이 훈련이 무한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생각을 단련하여 표면 아래까지 볼 수 있다면 모든 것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고 시시한 것이 중요해지며 흥미 없는 것이 흥미로워진다. 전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것이 진실로 중요한 것으로 드러난다.
바닥에 가부좌나 반가부좌로 앉거나 의자에 등을 붙이고 앉으세요. 이때 허리는 곧게 펴야 합니다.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고 집게 손가락과 엄지 손가락을 마주대세요. 이는 닫힌 회로를 구성해 좋은 기운이 몸 안에 머물도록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흡에 집중하면서 공기가 몸속으로 충분히 들어와 몸 밖으로 나갈 수 있도록 숨을 들이쉴 때 하나, 둘, 셋을 내쉴 때 하나, 둘, 셋, 넷을 셉니다. 앞서 본 영상 속 내용을 마음속에 집중해서 떠올려보세요. 이제 눈을 감고 종소리가 들릴 때까지 호흡에 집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Please subscribe and like.
마음명상은 제작자가 읽은 책 중에서 인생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이 된 글귀를 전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